없어졌어, 근데?
클리틴이 피해야 돼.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그거. 아이고.
저 아직 못 들어가요. 2분 30초.
이거 갔는데 이러면?
Clipt 죽었다고?
사선이 빼요, 사선이 빼요.
그렇지, 한번 할래? 한따까리 할까 한번?
몇 명이야? 몇 명이야?
이거 인원이 좀 많아요.
아니 그래도 다 못 넘었을 텐데.
오케이.
힐러도 있네.
아, 이게 저희 힐러가 있으면 한발한데.
아, 제발 나 갈 때까지 풀피 유지해줘. <laughs> 뭐 될 것 같은데, Clipt님? 안 됐나?
어, 하나 잡았다, 하나 잡았다, 하나 잡았다.
잡았네. 이기겠네.
맞아, 이거 할만 그러니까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그러네? 아, 얘네가 아까 걔네를 이겨가지고 좀 많을 줄 알았어요.
왜 쫄아?
뭐야, 이 새끼.
크리틴이 IP도 있는데. 나는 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. <laughs>
친구들 또 있어, 얘네.
여기 루팅 좀 하고 갈게. 위험해 거기?
모르겠다. 일단 먼저 갈게요, 전.
아, 나 이제 월 없는데 좆됐다, 이거. 야! <laughs> 안 돼.
나이스.
안 돼, 죽지 마.
에라이.
다 잡았어?
예.
아, 열받네. 나만 죽었네.
와, 졸라 잘 싸웠다.
아.
와.